나는 믿음의 사람, 우리 함께 떠나요. 특별한 믿음의 여행을 하나님 의지하며 출발 준비, 하나님 함께하리. 다 함께 출발. 하나님 크신 약속 믿고 가는 길, 하나님 크신 능력 우릴 인도해. 어디로 가야 할지 어떻게 가야 할지 몰라도 순종할 때 인도하시네. 나는 믿음의 사람, 우리 함께 떠나요. 특별한 믿음의 여행을 하나님 의지하며 출발 준비, 하나님 함께하리. 다 함께 출발. 하나님 크신 약속 믿고 가는 길, 하나님 크신 능력 우릴 인도해. 어디로 가야 할지 어떻게 가야 할지 몰라도 순종할 때 인도하시네. 하나님 크신 약속 믿고 가는 길, 하나님 크신 능력.
안녕하세요. 유년부 부장 박민아 권사입니다. 음. 어. 올해 저희 유년부 여름성경학교는요, 칠월 이십팔일부터 삼십일까지 교회 안에서 진행했습니다. 첫날 여는 예배를 시작으로 공과 센터 학습과 찬양, 율동을 많이 배웠고요.
둘째 날에는 제가 아직도 잊지 못하고 있는 전설의 어, 성경학교 기억으로 생생한 고등, 고등부 때 백난승 주대월 장로님께 배웠던 천로역정을 저희 친구들이 해냈다는 것입니다. 음, 어린 우리 유년부 친구들이 정말 진지하게 멸망의 길, 절망의 늪, 고난의 길 등등 거쳐서 천국으로의 여정을 무사히 어, 저녁 여덟 시부터 열 시까지 진행됐는데요. 무사히 마쳤습니다. 우리 유년부 친구들도 신앙인으로 성장하는데 큰 디딤돌이 되어줄 거라 믿습니다. 어, 지금 교회 입당 후 처음으로 저희 교회 학교에서 유년부 친구들이 저녁에 취침을 했는데요. 어, 저희들이 이제 열여덟 명이 성경학교에 참석을 했는데 어, 이제 저녁이 <laughs> 되어가면서 아이들이 한 명 한 명 울기 <laughs> 시작을 해서 예, 부모님들이 소환이 됐습니다. 그래서 어, 열네 명의 친구들이 같이 교회에서 취침을 했습니다. 아, 그 우는 그런 모습도 정말 사랑스러운 우리 유년부 친구들입니다. 네, 유년부 성경학교를 은혜롭게 마칠 수 있게 기도해 주신 강태신 목사님과 교역자님들과 또 모든 성도님들께 감사를 드립니다. 음, 아, 매주 특히 이번 여름 성경학교 때 저희 유년부를 위해서 애써주신 선생님들을 소개해 드릴게요. 이꼬다름 전도사님, 네, 이현정 선생님, 네, 장세원 선생님, 네, 원여은 선생님, 원여진 선생님, 그 다음에 보조로 우리 신예원 선생님과 노영호 선생님 소개해 주셨습니다. 아, 그리고 음, 임현정 선생님과 우리 김시온 선생님은 오늘 출근을 하셔서 참석을 못했습니다. 음, 저희가 오늘 율동으로 성도님들께 저희가 성경학교 때 배웠던 것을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능력 알고 있니? 그 능력은 상상 그 이상이야. 하나님의 능력 알고 있니? 나는 정말 깜짝 놀랐지 뭐야. 그 능력, 모여라 노래하자 외쳐보자. 그 능력, 모여라 노래하자 외쳐보자. 내 하나님은 크고 힘있고 능있어 못할 일 전혀 없네. 내 하나님은 크고 힘있고 능있어 못할 일 전혀 없네. 저 산들도 주의 것, 골짜기도 주의 것, 별들도 주의 솜씨. 내 하나님은 크고 힘있고 능 있어 못할 일 전혀 없네. 하나님의 능력 알고 있니? 그 능력은 상상 그 이상이야. 하나님의 능력 알고 있니? 나는 정말 깜짝 놀랐지 뭐야. 그 능력 모여라 노래하자 외쳐보자. 그 능력 모여라 노래하자 외쳐보자. 내 하나님은 크고 힘있고 능 있어 못할 일 전혀 없네. 내 하나님은 크고 힘있고 능 있어 못할 일 전혀 없네. 저 산들도 주의 것, 골짜기도 주의 것, 별들도 주의 솜씨. 내 하나님은 크고 힘있고 능 있어 못할 일 전혀 없네. 저 산들도 주의 것, 골짜기도 주의 것, 별들도 주의 솜씨. 내 하나님은 크고 힘있고 능 있어 못할 일 전혀, 못할 일 전혀, 못할 일 전혀 없네. 나는 믿음의 사람, 우리 함께 떠나요. 특별한 믿음의 여행을 하나님 의지하며 출발 준비, 하나님 함께하리. 다 함께 출발. 하나님 크신 약속 믿고 가는 길, 하나님 크신 능력 우릴 인도해. 어디로 가야 할지 어떻게 가야 할지 몰라도 순종할 때 인도하시네. 나는 믿음의 사람, 우리 함께 떠나요.
특별한 믿음의 여행을 하나님 의지하며 출발 준비 하나님 함께하리. 다 함께 출발. 하나님 크신 약속 믿고 가는 길, 하나님 크신 능력 우릴 인도해. 어디로 가야 할지 어떻게 가야 할지 몰라도 순종할 때 인도하시네. 하나님 크신 약속 믿고 가는 길, 하나님 크신 능력 우릴 인도해. 어디로 가야 할지 어떻게 가야 할지 몰라도 순종할 때 인도하시네. 어디로 가야 할지 어떻게 가야 할지 몰라도 순종할 때 인도하시네.